에, 어떤 시각장애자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녀는 어릴 때에 그 어머니로부터 버림을 받고 장애자를 위한 기관에서 양육되었어요. 어, 소녀는 시간이 흘러서 독지가의 도움으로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훌륭한 처녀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에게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 분노를 지울 수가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우연히 어머니로부터 만나고 싶다는 전가를 받았습니다. 어, 그녀는 몹시 화가 나 있었습니다. 왜 버려놓고 이제 와서 나를 찾는가? 그래서 거절하고 싶었지만은 그래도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 왜 도대체 엄마가 왜 나를 버렸는가? 내가 눈을 볼 수 없어 맹인이라서 나를 버렸는가? 그래서 그 어머니를 만나보고 싶었죠. 그리고 왜 버렸는지 그 이유를 묻고 싶었습니다. 접견실에서 그녀는 조용히 앉아 있었고 어머니가 들어오셨습니다. 마침내 그 어머니가 방에 들어와서 그리고 그 어, 그녀 옆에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런데 어, 어떤 말도 하지 않고 손가락으로 그녀의 얼굴을 조심스럽게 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자랐구나, 내 딸아. 딸은 소스라치게 놀랐죠. 그녀는 외쳤습니다. 어머니도 눈이 안 보이세요? 어머니는 그녀를 껴안고 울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요. 그래, 나도 눈이 안 보인단다. 아니, 그러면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요? 그 어머니는 울면서 그 딸을 안으면서 자신이 있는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어요. 그 아이를 낳을 때 그 어머니는 이미 시력이 많이 약화되어져서 거의 맹인이 되어가다시피 했습니다.
딸을 낳은 엄마는 자기가 이 딸 아이를 잘 기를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딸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는 자기가 양육할 것을 포기하고 음, 그 아기를 맡을 기관에 자기 딸을 보내서 키웠고, 그리고 보이지 않게 뒤에서 후원을 계속해 왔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딸은 그 어머니의 사정을 알지 못하고 자기가 버림받았다는 그 생각과, 생각 때문에 분노하며 살다가 드디어 엄마를 만났고, 그리고 이제 그 쌓였던 오해를 풀게 된 것입니다. 엄마를 만난 것이 기쁨이었지만은 더 기뻤던 것은 엄마와의 가졌던 그 오해를 풀었던 것. 그것이 어, 이 사랑하는 어, 이 딸에게는 더 소중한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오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누군가 어, 오해를 하는 상황이 벌어지면은 그것이 풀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많은 아픔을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보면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좋을 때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매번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있어요. 기도한 것들이 풀리지 않아요. 오랫동안 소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때는 하나님이 계시다가도 어느 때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 않았, 않습니다. 마치 몇백 킬로미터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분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어, 자신의 생모를 오해한 소녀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어요. 특별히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기도할 때도 우리가 정말 마음을 기울여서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가 허공을 또 돌아다니는 것 같은, 이 기도를 들으셔야 될 하나님은 마치 저 멀리 계시고 나는 소리를 치는데 그 기도는 듣지 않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을 기록한 다윗이 바로 그런 상태에 있어요. 자, 오늘 시편 이십이 편 일 절로 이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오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윗은 지금 큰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대적자들의 핍박으로 인해서 고초를 당하고 있는 다윗은 기도하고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마저 없었어요. 따라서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느낄 수 없는 거예요. 기도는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느낄 수 없어요. 기도가 응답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멀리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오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탄식하고 있어요. 그는 낮에도 부르짖었습니다. 밤에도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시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에 이렇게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 같은 것을 경험하실 때가 있으신, 있으셨습니까? 있으십니까? 있으세요? 마이크가 내가 저기 방송실 내가 이 마이크를 좀 쓸까요? 이게 좀 잘 안 돼서 내가 답답해가지고 <laughs> 통보이 안 될 것 같아. 인내하려고 하는데 인내심이 잘 안 되네. 요거 쓸게요. 자, 자, 여러분, 여러분도 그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기도를 하는데 정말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게 과연 들으실까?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 것 같아가지고 나는 허공에다가 소리를 짓는 것 같은, 여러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까? 있어요? 오늘도 혹시 그런 느낌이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은 설교를 주님께서 이 설교를 저한테 허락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중에도 아마 그런 분이 영적으로 있으시니까 이런 말씀을 준비하시겠죠. 필립 안시도 그의 책에 보면 그런 말을 했어요. 모든 관계에 가까워지는 시기와 멀어지는 시기가 있듯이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아무리 친밀한 관계라도 시계추는 항상 한쪽에서 다른 한쪽으로 움직인다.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내적인 관계인데 이 관계도 그렇다는 거예요. 어느 때는 가깝게 느껴져서 정말 내 곁에 계신 분처럼 느껴지는데 어느 때는 마치 시계추가 저 멀리 나가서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 멀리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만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가깝게 계시고 내 기도 가운데 응답하신다 확신이 있을 때는 정말 힘차게 기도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그분을, 그분과 관계를 맺어야 될까요?
오늘 우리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윗의 시편을 가지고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자, 우리가 하나님이 멀리 있다고 느껴지고 그분이 감각되지 않을 때, 내 안에서 영, 영적으로 그분을 느낄 수 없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그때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겁니까? 그때에 내, 내가 그분을 느낄 수 없고 그분이 멀리 느껴진다고 했을 때에 그때에는 하나님이 정말 없는 겁니까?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 겁니까? 아니면 계신 겁니까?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우리를 떠나지 않죠. 그분께서 하신 말씀을 보실까요? 자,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분명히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버리거나 떠나지 아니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이 멀리 느껴졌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 따라합시다. 감정과 감정과 사실을 분리해라. 감정과 사실을 분리해야 됩니다. 즉 내가 감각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이 차이를 분명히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만일 우리가 이 진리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진리와 내 감정을 구분하지 못하면 우리는 감정에 휩싸여서 그분이 마치 진짜 멀리 있는 것처럼 느끼면서 우리는 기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오해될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 어떻게 다가갈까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내가 비록 느낌은 좋지 않지만 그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이 감정과 사실을 구분해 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도 다윗도 그렇게 시편 이십이 편에서 기도를 하는데요. 자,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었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지금 하나님이 굉장히 멀리 느껴집니다. 그분은 나를 돕지 않는 것처럼 내 기도 가운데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다윗이 무엇을 기억합니까? 나를 모태로부터 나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셨고 나는 그분을 믿고 지금까지 왔다는 것을 그는 기억합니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요.
때문에 그 사실을 확신하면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환난이 가까우나 나를 도울 자가 없나이다. 분명히 그분이 멀리 계시지만 그 진리의 말씀을 굳게 의지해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의 느낌이 멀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멀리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분은 여러분 가운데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 사실을 믿고 그분을 향해서 기도해 할 수 있어야 돼요. 믿음은 느낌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하신 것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뭐냐? 내가 너로 하여금 늘 나를, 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겠다. 네가 늘 나를 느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것은 아니에요. 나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지만은 내가 늘 그분을 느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나 종종 자기 얼굴을 우리에게서 숨기실 때가 있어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유를 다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종종 그분은 자기 얼굴을 우리에게서 숨기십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과 내가 그분의 임재를 느끼는 것은 언제나 동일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감지하지 못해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영적으로 무뎌져 있을 때, 갑자기 그분을 전혀 느낄 수 없다고 느껴질 때, 그때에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임을 깨우쳐야 돼요. 플로이드 맥클렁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그의 책에 썼, 썼어요. 어느 날 아침 눈을 뜨니 모든 영적인 느낌이 사라졌다. 기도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악마를 꾸짖지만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다. 영적인 행동을 한다. 친구에게 기도를 부탁하거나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죄를 고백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러 다닌다. 그리고 금식을 한다. 하지만 여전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 영적인 슬럼프가 얼마나 오래 갈지 궁금해지기 시작한다. 며칠, 몇 주, 몇 달, 끝은 날까? 마치 기도가 천장에서 튕겨져 떨어진 것 같다. 절망 속에서 우리는 도대체 내 문제가 무엇인가 라고 소리친다. 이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얼굴을 숨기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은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정확한 사실은 뭐냐? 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현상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주의 영, 주님의 길을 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종종 나타나는 우리의 시험과 성숙을 위해서 나타나는 영적인 현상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욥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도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때에도 소망을 잃지 않았죠. 자, 다 같이 욥기 이십삼 장 팔 절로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앞에 가도 그분이 안 계세요. 뒤에 가도 계시질 않아요. 왼쪽에서 일하시나 찾아봤는데 계시지 않아. 그분은 오른쪽에서 돌이키셔서 이미 배울 수가 없었어요. 욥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일들을 경험해요. 정말 답답합니다. 어찌 할 줄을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 욥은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를 그는 알고 있었어요. 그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는 아신다는 거예요. 즉 나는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모르는 그 순간에도 내가 가야 될 길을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나는 몰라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 몰라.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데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순금같이 되기를 원하셔서 바로 그런 일을 하신다는 것을 욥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순금같이 될 때가 곧 있을 텐데, 그러므로 내가 좌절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가겠다고 욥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이 설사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욥과 같은 결단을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매일 느끼실 때 그 느낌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여전히 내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느낌에 의존하지 말고 말씀을 의존하고 믿음을 가지고 굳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믿음은 느낌이 아니다. 믿음은 느낌이 아니죠. 내 느낌으로 하나님을 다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 인정하셔야 돼요. 저도 목양을 할 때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해요. 설교를 준비할 때도 그렇습니다.
너무 막막하고 그분이 내게 아무 음성을 들려주지 않을 때가 있어. 기도해도 그분은 응답하지 않았어. 말씀 앞에 서 있는데도 어떤 것도 주시지 않을 때가 있어. 너무 답답해서 그때는 설교 준비를 못하죠. 그러면 계속 기도하다가 몸부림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계속 그 일을 반복하죠. 하지만 내 심령이 풀리지 않아. 그래서 어느 날 무릎을 꿇고 주 앞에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저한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넌 뭘 믿느냐? 너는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뭘로 믿느냐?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영적 느낌이 있어서 영적 느낌으로 믿죠. 내가 지금 너와 함께 하지 않고 있느냐? 저는 함께 하지 않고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렇지 않다. 그건 네 감정이야. 네 느낌이야. 나는 너와 지금도 함께하고 있단다. 그 사실을 굳게 믿어라. 제가 그 기도를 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할 때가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인식할 수 없을 때 내가 영적 느낌으로 그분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말씀을 가지고도 그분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있구나. 그러나 그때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구나. 아, 그때도 내가 좌절하거나 실패, 실망하면 안 되겠구나. 내가 내 느낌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느끼든 느끼지 않든 그분은 나와 함께하는 사실을 저는 그때 분명히 믿었어요. 여러분들 안에 느낌이 아니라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어, 말씀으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명한 메시지예요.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 주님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함께 하시는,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습니다. 무엇으로 믿나요? 무엇으로 믿어요? 느낌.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느끼십니까? 그런 분들은 정말 축복입니다. 하지만 느끼지 않는다 할지라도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지금 약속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주님께서 우리가 이 기도 모임 속에 함께하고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계시죠. 근데 나는 지금 내 감정 때문에 내가 그분을 느낄 수 없어. 성령의 역사를 내가 지금 경험할 수 없어. 그러면 주님이 안 계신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마음 상태 속에서, 어떠한 감정 상태 속에서, 어떤 영적 지각을 가지고 이, 이, 어, 있을 때라도 그분 절대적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약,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영적으로 내가 민감할 때가 있습니다. 민감하면 찬양할 때나 기도할 때나 뭐 우리가 말씀 들을 때나 민감하게 그분을 경험하죠. 하지만 영적으로 좀 둔해질 때가 있어. 민감하지 못할 때가 있어. 그러면 어, 그분을 경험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럴 때 그분이 안 계시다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분은 반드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약속을 지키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중요한 것 사실은 느낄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란 사실을 인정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하든지 기도의 줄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의 줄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영적으로 둔감할 때 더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왜 얼굴을 감추셨는지 우리는 그, 그 정확한 사실들을 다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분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멀리 느껴질 때, 안 계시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음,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낙심하면서 기도하면 안 됩니다. 따라합시다. 낙심 속에서 기도하지 말라. 특별히 하나님의 부재를 느낄 때 우리는 낙심하기 쉬워요. 그래서 기도를 하더라도 별로 느낌이 없어. 별로 확신을 갖지, 갖고 기도하지 못해. 그래서 그냥 낙심 속에서 그냥 마지못해 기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은 우리 가운데 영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질 않아요. 오늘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분명히 지금 하나님이 멀리 있습니다. 그러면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 이십이 편 십구 절로 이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힘있게 기도합니다. 주님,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힘있게 기도하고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나는 정말 견딜 수가 없나이다.
당신이 나타나지 아니하시면 난 무슨 힘으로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힘이시여 속히 오시옵소서, 나를 도우시옵소서. 여러분, 그분이 빨리 계실 때일수록 더 깊게 크게 마음을 다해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원하소서, 나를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소서 하셨나이다. 이 사자와 들소의 뿔은 과거에 있었던 사건들을 기억하며 그때 자기를 대적했던 사람들의 입에서 자기를 구원했던 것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마치 그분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과거의 일들을 돌이켜보니 그분이 언제든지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기억을 가지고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더 기도의 무릎을 굳게 세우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되 낙심해서 기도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 그럴까요? 낙심해서 기도하면 기도를 온전히 할 수 없기 때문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전 짧게, 여러분 길게 설교를 좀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어서 짧게 기도합니다만, 설교합니다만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그냥 푹 받으세요. 여러분들이 심령이 어떠하든지 그 심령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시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믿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 앞에서 더 그분의, 어, 그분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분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분이 속히 내 마음에 오셔서 내가 그분을 감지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속에서 응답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